제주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월 삼일 장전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주반도체, 자, 어제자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게 흔들리는 음봉 보시고 멘탈 많이 흔들리셨잖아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분위기 좋았는데 아, 왜 이렇게 주식이 쉽지 않나 싶고 그때라도 빨았어야 됐나 라고 싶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할 때 사고 빠지면은 팔고 이거 몇 번만 반복하면요, 여러분들 순식간에 계좌 다 녹습니다. 여기에서 손절하고 또 다음날 또 급등하면 또 다시 따라붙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기회비용과 거래비용, 낮은 평단가 모두 잃게 됩니다. 제주반도체가 왜 이렇게 지금 흔들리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이번 주 동안에 조정을 줄 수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반등을 주고 되는지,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전부 다 잡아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요 영상 끝나고 나면은 적어도 불안해서 파는 매매는 안 하시게 될 겁니다. 정확하게 구분하는 법들 쌓아나가서 내 돈 지키면서 수익 쌓는 매매에 지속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할 수 있다 하나씩만 남겨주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 하락이 나왔다고 절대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이 하락 음봉 제주 반도체에만 뜬 것도 아니고요. 단독 악재가 뜬 것도 아니죠. 자, 코스피가 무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무려 여러분들 이 고가 찍었던 거 대비해가지고는 저가까지 뭐 한 육 퍼센트까지 크게 밀렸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분명한 시장에서의 이유가 있다라는 건데요. 주말 동안에 금과 은이 대폭락을 했었고, 자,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코인, 미국 주식 다 폭락을 만들었어요. 이 자산 시장들이 모두 충격을 받으니까 이게 국장의 악재를 피하기가 힘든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겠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번에 연준 의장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엄청난 매파냐, 파월보다 더하냐, 그건 아니고요. 조금 덜 비둘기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금리 인하 공격적으로 더 못하겠네 라는 이 공포감이 생긴 거죠. 자, 돈을 풀어야 자산시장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돈을 풀어야 금과 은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충격을 받고 다 때려 맞아서 급락을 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연준만이 이걸 다 독단적으로 모든 걸 다 해치울 수가 없어요. 금리고 또 뭐고 그렇고 연준도 그렇고 정부기관도 그렇고요. 그래서 덜 비둘기파인 연준 그리고 트럼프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차기 연준 의장에 금리 인하 안 하면 고소한다라는 농담도 했고요.
연준 의장이 바뀌어도 미국 금리 인하 유월부터 해가지고 연내 두 차례 또 할 거다. 자, 빅 컷은 못해도 스몰 컷은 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지난 파월 때도 그래요. 절대로 금리 방어를 해는 입장이었지만 결국에 스몰 컷은 단행했었어요. 그쵸? 트럼프의 입김으로 인해서. 자, 근데 이게 일본이 그동안에 정말 많이 떨어진 금리를 인상을 해내는데 힘을 쓰고 미국은 금리 인하를 하게 되니까 환율 문제로 미국 증시가 충격을 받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 결국에 어쨌어요? 다시 상승 랠리에 탑승했죠. 이번도 똑같다고 봅니다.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근데 또 올려낼 수가 있다고요. 지금 새벽 증시 동안에도 어때요? 지금 삼 대 지수 시간 갈수록 더 불려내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넘는 상승세 지금 만들어내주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자산시장이 큰 부흥을 이끌었는데 이게 금리 인상한다고 진짜 우리 예적금 금리가 빵 하고 뛰어서 수익 쏠쏠해졌을 때가 있나요? 몇십 년 전에 진짜 돈만 모아도 은행에 두면 막 불려지던 그때가 아니죠. 이때는 금리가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줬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고 지금은 절대 아닌 거예요. 오 퍼센트만 줘도 많이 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금리 인상 뭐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 예적금 금리 올라간 거 봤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대출금리만 올라가지. 자, 그래서 결국에 이 돈 자산시장으로 다시 흘러가게 돼 있어요. 대책이 없거든요. 여기에 금리 인하까지 하게 되잖아요. 유월부터 스몰 컷. 미국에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유동성 다시 증시로 쏠릴 거고요. 특히 국내장 아주 깡패입니다. 연기금을 천사백조를 코스닥에 때려 붓겠다라고 했어요. 또 연기금이 부족하면요. 또 한도를 늘리고 요런 식으로 지금까지 진행해 왔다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지방선거 전까지는 큰 변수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제가 작년에 국내 주식 해야 된다. 어차피 연기금 한도 늘릴 거다. 코스피 오천 피 만든 만큼 코스닥 키 맞추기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드렸던 거 다 현실이 됐습니다. 제가 음모론자가 아니고요. 저는 돈만 봐요. 뭐 정치적으로 이걸 사용하지 않는다 이야기했죠. 뉴스는 항상 그래요. 금융 용어도 항상 그래요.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보이는 대로만 믿지 마세요. 아주 오래전부터 기사는 한 발 늦거나 원래 이득을 위해 올리거나 일반 사람들은 알지 못하게 내용을 숨겨두거나 이거는 항상 그랬어요. 십여 년 전에도 그랬어요. 제가 그걸 하도 당해서 모든 기사를 항상 의심하고 흘러가는 전반의 상황을 다 봐요. 그래서 정치, 경제, 외신, 타 자산시장, 그리고 국제정세, 국장의 테마 흐름, 개별 공시, 이거를 다 종합을 해가지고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무튼 지금 이 음봉 단봉은 걱정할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제가 이 흐름 미리 예측해서 알려드렸었거든요. 제가 이 주말에 찍어드렸던 요 영상 보여드리면서 왜 그랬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월 삼십일 주말 투자 핵심 포인트라고 되어 있고 여기 자막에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그냥 쭉 올라가면 좋은데 고비가 남아있을 수가 있다. 자, 왜 그러냐면 명확한 약점이 하나가 있다. 왜? 단일가 매매 이후에 조정이 나와가지고 얘네가 결국에 이거를 또 끌어올려가지고 오만 원 이상을 만들면은 결국 직행을 해가지고 돌파를 만들었을 때 투자 경고 예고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경고 예고만으로 단일가 걸리고 이런 거는 아니지만 과거 사례에 심리적 작용을 받아가지고 흔들릴 수가 있다. 하지만 명백한 방향성은 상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뭘 확인하자고 설명을 드렸죠. 자, 첫 번째, 외인과 연기금의 요 순매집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그 부분을 하나 체크를 해주고, 두 번째, 투자 경고 예고 및 투경을 피하기 위한 세력의 가격 조정이 나오는 건지, 얘네가 이거를 단기간에 무시하고 끌어올려 버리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최근에 휴림로봇처럼 초급등 이후에 급락을 만들겠지만 만약에 미리미리 가격 조정을 만든다. 자, 이거는 매집이 아직 멀었구나. 한참 더 주가를 드라이브하면서 올려내겠구나. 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 확인을 해볼게요. 월요일 개장하고 첫 번째, 외인과 연기금의 순매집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가? 그거는 X 아닙니다. 외인과 기관이 매도를 쳤습니다. 두 번째, 세력의 가격 조정이 나오는가? 그거는 O, 가격 조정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 번에 대해서는 X였고 이 번에 대해서는 O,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그러면 이 일 번이 오늘장 개장하고 나서 전환이 될지를 예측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 외국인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금요일 매수 대비해가지고 더 큰 매도 물량이 나왔나요? 그거는 아니다 라는 거고요. 기관 역시도 순매집 랠리를 보여준 거 대비해가지고 매도가 크게 털렸나요? 그거는 또 아니다. 흔들기 매도 정도였다. 왜? 시장에 낙폭이 있었고 개인 매수세가 많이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낙폭 수준이면 거래량이 사실 더 크게 터지면서 빠져줘야 되는데 오히려 거래대금, 거래량 둘 다 빠진 상태이다 라는 겁니다. 요거는 외국인이 매도 친 물량이 그대로 찍혀서 요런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러면 외국인이 빠져나갔으니까 죽는 거 아니야? 아니요. 최근에 제주반도체 이 주가 상승이요, 외국인들이 만든 게 아니거든요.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어때요? 이게 빨간색이 주가고요. 파란색이 외국인의 비중이에요. 최근에 주가 상승 어때요? 외국인들과 정확하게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아주 최근에 잠시 들어 올렸지만 정말로 이게 단타적 성격만 있는 물량이었으면 차라리 얘네도 털고 가는 게 낫습니다. 우리가 팔기 전에 얘네가 선수치면 뭐합니까? 얘네 얼마나 빠른데. 그냥 지금 나가라. 너네 떨어져 나가라. 나중에 나 고점 갔을 때 그때 받아줘라. 이러면 되는 거예요.
제주반도체 세력은 항상 같은 방식으로 움직여갔거든요. 떨어질 때 매집합니다. 매집이 끝나잖아요. 그럼 목표 주가까지 밀어버려요. 그리고 목표가가 왔을 때 개인들에게 넘기고 빠집니다. 이 패턴이요. 작년 일월에서 이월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은 미리 여기 최바닥에서 어때요? 매집이 들어옵니다. 자, 매집이 들어오고 주가 끌어올리면서 터뜨렸다가 어때요? 목표 주가를 딱 찍자마자 매도를 우수수수수 털어버립니다. 자, 이 모습이 그대로 나와줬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딱 이 과거 패턴으로 당겨서 보도록 할게요. 뭐가 달라요? 이 과거랑? 요때는 단순히 올랐다가 금방 빠져버리고 조정이 길었는데 최근의 흐름은 다른 이유가 뭐냐? 누가 봐도 찍혀있는 거래량과 이 수급들의 전환들이 활발해진 게 딱 보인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보세요. 요때는 핑크색 우위였어요. 뭐예요? 단기 외국인들 장세. 근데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초록 색깔의 묵직한 놈들을 바뀌었어요. 기관 세력들이 개입해서 주가의 모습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어내주고 있다. 그래서 제가 못해도 다음 목표 주가 오만 원 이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게 지지 구간이 분명히 주어지고 있거든요. 자, 일봉상에서 일 차적으로 이 박스 돌파를 만들고 나서 아래 꼬리 지지를 찍어줬었던 삼만 사천 원대 가격. 그리고 이번에는 이 급등을 한 만큼 이격도를 채워주고 있고요. 요 봉캔들, 음봉 봉캔들에서 지지 구간이 나왔던 삼만 팔천사백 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지받고요. 자, 미국 증시 반등 준 거에 대해서 국내 증시 흐름이 이어져 오잖아요. 오일선도 더 따라붙게 됩니다. 그럼 오일선과 봉캔들의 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자리에 놓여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은 다시금 반환점 자리에 들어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삼만 원대, 사만 원대 갖고 계신 분들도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팔아야 할 자리 오만 원 넘어가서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주가에서 조정이 만들고 간다면은 거기서 일단 체크고, 체크를 하고 얘네가 조정 나오는 거 또 잡아서 또 들고 가고 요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 정확한 대응 전략이 핵심이다라는 거잖아요. 이거를 맥점을 장중에 순식간에 이루어지고 또 이게 순식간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요 타이밍을 잡느냐 놓치느냐의 싸움입니다. 실시간 알람 받고 싶으신 분들 문자 대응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전화번호 다시 한번 더 크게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입니다. 자, 제주반도체 앞 두 글자 제주라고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장 전에 미국 주식 보고 증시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이 타이밍 놓치지 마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의 불장의 시세 흐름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러분들께 텐배거의 종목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정말 이 돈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 준비해봤으니까요. 오늘 정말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계좌가 달라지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탑투 종목 중 가장 먼저 담아줘야 되는 종목 딱 하나를 꼽아왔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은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일 년 주식 농사 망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작년에도 제가 운영 중이던 채널에서 탑투를 시간차 순으로 꼽아드렸었거든요. 상반기에 한화오션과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이 사백삼십 퍼센트, 두산에너빌리티 사백오십 퍼센트 폭등 기록을 했고요. 하반기에 로보티즈랑 원익홀딩스 꼽아드렸습니다. 자, 모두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로보티즈가 천백 퍼센트, 원익홀딩스 천오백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이 당시에 함께 하셨던 분들 하나만 이 중에서 제대로 매수를 하셨어도 백만 원이 천만 원, 그리고 천만 원이 일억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반기 탑투 종목, 지금 당장 다 봐야 될 딱 한 종목 빠르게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보는 이천이십육 년도 큰돈 버는 키워드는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에너지 요렇게 꼽아왔습니다. 중간에 골드나 달러로 안전자산도 헤징을 하면서요. 자, 왜 그러냐면 이재명이 선거에서 코스피 오천 피를 내건 게 이미 이천이십오 년에 사천 피를 찍게 됐어요. 그쵸? 올해 오천 피 달성을 놓고 개인 투자자는 임기 내에 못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실상 슈퍼리치와 그리고 국내 주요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더 오를 수가 있다. 오천 피 충분히 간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죠. 거기다가 코스피와 코스닥의 갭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이제 코스닥 부양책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매수 한도액을 증액을 시키는데 그중에서 코스닥 투자 비중을 명시를 해라. 의무적으로 비중만큼 매수를 해라 라는 거겠죠. 왜? 우리 지금 유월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여전히 시장의 유동성 자금이 넘쳐 흘러서 어마무시한 상승 동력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은 정책 마련 예고 정도, 이 정도 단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어마무시한 이 상승 파동을 겪은 거를 예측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타이밍도 항상 이 저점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네가 집행하기 전에 빠르게 우리가 좋은 종목들을 미리 담아놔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국민연금에 매수세가 붙어주게 된다면은 당연히 우상향을 만들 테고 그럼 거기에 주도주로 자금 쏠림이 심화가 될 건데요. 근데 국민연금이 아무거나 매수하지 않겠죠. 저평가 우량주 그리고 추가 호재가 터질 수 있는 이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해가지고 시세를 막 불러일으켜 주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주식 종목을 매매를 함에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사면 안 된다. 반드시 옥석 가리기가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미국과 한국의 정책이 한 방향의 목표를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 공통점이 무엇이냐? 임기 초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임기 초의 입김이 가장 강할 때 본인들이 주력으로 밀고자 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어마무시한 발표들을 많이 때리고 투자금이라던가 예산 편성도 가장 많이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 부분이 어디였습니까? 에이아이와 로봇 쪽으로 메인 정책으로 잡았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에이아이로 잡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국방 자금까지도 어디로 쏟기로 했나요? 로봇으로. 이천이십육 년엔 로봇으로 키워드를 꼽았다라고 해가지고 로봇주들 이 차 훈풍이 연결이 됐잖아요. 이게 단발적으로 끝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입김이 가장 강하고 지금 트럼프는 금리에 대해 가지고 낮춰서 유동성을 공급을 하려고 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뭘 하고 있어요? 포퓰리즘으로 돈을 미친 듯이 뿌려가지고 유동성 공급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책의 수혜의 입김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지금 사기업들, 삼성, 엘지, 에스케이, 현대차 모두 다 미래 먹거리로 로봇을 정조준을 했고요. 지분 투자까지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쪽, 이 에이아이 로봇 쪽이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 패턴으로 계속 힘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트럼프의 액션 플랜 이 모든 것들을 현실에서 구현을 하는 게 전반적으로 절대적인 이 에너지 장벽으로 막히면 안 된다라는 부분까지 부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 에너지에서 막혀버리면은 결국 모든 게 물거품, 무용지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반기에 탑투, 휴머노이드와 에이아이 반도체, 하반기에는 에너지주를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공개할 상반기 탑투 중 딱 한 종목은요. 삼성전자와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현재가 대비해서 목표가가 텐배거 목표를 하고 있는 요 종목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 간 종목을 단 한 종목도 못 봤거든요. 제가 이 이천여 종목, 삼천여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삼성의 미래 먹거리 에이아이 반도체 소부장주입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에 삼성전자보다 엔비디아, 인텔보다 더 우위에 있는 회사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에이에스엠엘이라고 이유브이 장비를 공급을 해주는 곳이에요. 이 회사가 없으면은 아예 아무도 반도체 선두를 차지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있죠.
제가 꼽아온 이 기업이 이 에이에스엠엘만큼 콧대가 높을 수 있는 위치에 올라가게 됐고요. 왜냐면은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호환이 되고 필수 불가결인 이 제품을 세계 최초 개발 성공을 해냈고요. 이미 내부적으로 상용화와 주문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게 곧 올해 상반기 안에 기업 아이알과 증권사 레포트로 쏟아져 나올 텐데, 그래서 지금 삼성이 여기에서 독식을 하고자 침을 발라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삼성전자는 빠르게 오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백오십 퍼센트가 올라간 상황이죠. 이 삼성전자에다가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익 아이피에스가 약 삼백 퍼센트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추가적으로 로봇까지 파생이 되는 삼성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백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이 이들보다 시가총액이 열 배가 더 가벼워서 충분히 열 배, ten bagger 천 퍼센트가 가능하다라고 보는 이유가 정확한 수치가 여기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 나아가서 추가 지분 매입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인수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문들이 터지기 전에 더 빠르게 잡아보시라는 거죠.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여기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여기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가, 목표가, 추천 근거까지 정리를 해가지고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가장 저렴한 하단을 잡아야지 수익률이 제일 좋거든요. 바닥을 잡아야만 수익률이 천 퍼센트를 오롯이 가져가는 거지, 양봉이 미친 듯이 뜨고 나서 떠서 위에서 잡게 된다면은 반토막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고요. 이 상반기 탑투 종목 중에서 왜 한 종목뿐이냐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사실 우리 기존 구독자님들과는 이천이십오 년도 마감 전에 휴머노이드 주식 딱 한 종목을 이미 담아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영상을 놓쳤다, 그 전에 영상들을 이제 오늘 영상을 처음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두 종목 한 번에 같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요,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타점들 얼마 얼마 원 따다닥 찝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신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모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바라보고 있는 수익률 달성을 위해 가지고 매수가 밴드 범위는 시간에 따라 가지고 이 정도까지 매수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라는 게 얼마만큼 빠르게 치고 올라갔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 어느 정도의 기간을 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받아들여줄 수 있는 부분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 허들을 넘어버리게 된다면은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즉시 남겨주셔야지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정확하게 우리가 시나리오보다는 딱 찍혀있는 내용들 가지고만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찌됐든 십 거래일 동안 매도를 했던 외국인이 대량으로 사천백육십만 주의 순매집이 들어오게 됐고, 기관도 순매집을 계속했다. 이들은 털기 위한 이 흔들기 정도의 물량이었지 사만 원대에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와서 삼만 원대에 팔고 떠난다. 말이 안 된다라고 보는 거고요. 자, 삼천 스닥에다가 천사백조 연기금이 들어간다라는 거고, 자, 제주반도체가 코스닥 백오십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 이후에 연기금까지 물량이 들어와 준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 시세 고점은 아직 멀었구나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미 세력의 수급 손바꿈이 한번 이렇게 나타났었는데 여기에 외국인이 순매집까지 최근에 그냥 따라 붙어줘 버린 거예요. 그러면 시세는 결국에 외국인이 또 어, 얘네가 또 갑자기 연속적으로 이 지지 구간에서 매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뭐가 연결이 되겠어요? 얘네는 단기간에 움직이니까 아, 단기간에 더 오르겠구나. 그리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데도 남아있는 기관의 힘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요. 금융투자에서 거의 물량 매집들이 다 들어오게 됐잖아요. 자, 얘네가 어떤 창구냐? 증권사, 투자자문사, 자산운용사, 요 회사 자산으로 투자할 때 잡히는 수급입니다. 확실한 근거 없이 얘가 큰 물량을 지속적으로 투자할 리가 없겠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반도체 테마 너무나도 좋고, 시세 차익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시세 상승이 제주반도체가 원래 더 월등하게 높습니다. 자, 우리 과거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다 막 이런 이야기 했을 때 월등하게 더 높은 시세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최저점 대비해서 최고점에 구백팔십삼 퍼센트, 천 퍼센트 ten bagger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ten bagger를 한 번이라도 찍어 먹어본 놈들이 ten bagger가 또 튀어오를 수가 있어요. 아, 이놈은 원래 잘 가는 놈이구나. 이런 평가를 받아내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반도체 호황이란 거 알고 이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에 대해서 작년에도 좋은 흐름들이 나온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이 업황에 대한 자신감들은 그대로 깔려 있고, 결국에 on-device 저전력 반도체도 계속해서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나 로봇 on-device 더 중요하죠. 여기 얼마나 고사양에 넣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요 증가 기대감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단순히 막 흔들리고 바뀌거나 이런 모습이 나올 것보다는 업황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근데 시장까지 좋으니까 이런 장세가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무엇보다 제주반도체, 중국 엔비디아 에이치 이백 수입 승인이 떨어졌죠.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확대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어요. 젠슨황의 이제 반중 효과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에 이거에 관련해가지고 제주반도체가 뭘 한다고 했죠? 저용량 저전력 메모리의 반도체가 주, 이게 주력으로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저전력의 강점이 뭐예요? 지금 미국이 중국 때리기를 했을 때 고사양들은 제지를 많이 때렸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이 저전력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효과까지 피해가지고 얘네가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었던 그 부분의 모멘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게 결론적으로 어떤 변수가 생기더라도 중화권 기업들에 대한 호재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실적의 변수가 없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어지는 호재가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양방향으로 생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성장이 끝날 무렵에 들어가느냐, 아니면 이제 막 시작할 때라도 잡느냐, 아니면 올라타는 가운데에서도 조정의 자리에서 들어가느냐, 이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요 오히려 눌림 구간에서 접을 수가 있다. 이 사만 원 최고점에서 들어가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 자리가 더 낫다. 그러니까 차라리 같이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장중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시그널은 많이 있어요. 갭이 비정상적으로 뜬다거나 아니면 강하게 밀린다거나 호가창에서 매물이 이상하리만큼 벽에서 쌓이는 구간들이 어? 이거 조금 희한한데? 이런 것들은 장중 시그널을 포착을 해야 되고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놓치기 쉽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포착을 해서 공유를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문자 대응은 영상처럼 이렇게 친절하게 다 풀어서 설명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시청을 하셔야지만이 제가 보내드리는 가격과 멘트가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구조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따라오시고 대응 같이 가져가게 된다면은 충분한 보상을 더 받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간 검색기라고 생각하시고요. 위에 띄워드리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이 전화번호로 제주반도체 앞 두 글자 제주라고만 딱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세력의 등에 타서 돈 버는 매매로 시장에서 꾸준히 살아남는 매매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꾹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기가 막힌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에이아이 주식의 모든 것, 주식 에이아이 연구소 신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